안녕하세요. 오늘도 골프연습의 소범준 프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드라이버 정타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정타를 내기 위한 방법을 어드레스 때부터 다운스윙까지 세세하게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않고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어드레스 방법입니다. 이 어드레스 때부터 잘못 서기 때문에 대부분 분들이 정타를 못 치게 되는데요. 일단은 공 놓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공을 놓으실 때 이 정 가운데에다가 놓으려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당연히 우리가 정타를 치기 위해서는 이 가운데가 sweet spot이라는 거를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어떠한 문제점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제 보통은 인아웃 스윙을 많이 원하시잖아요. 인아웃 스윙을 하게 되면 헤드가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이제 나가는 그러한 스윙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임팩트 순간 때는 약간 좀 팔이 이렇게 길어지게 돼요. 그리고 헤드는 바깥쪽으로 튕겨져 나가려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관성 때문에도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가려고 그러고요. 자, 제가 지금 방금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공을 만약에 가운데에다가 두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헤드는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나가려는 그러한 성향, 그리고 우리가 임팩트 때 팔이 길어지게 되니까 이 안쪽에다가 두게 되면은 힐 쪽에 맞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볼을 둬야 되는 위치는 이 가운데보다 사실 toe 쪽에 두는 게 훨씬 더 정타를 치기 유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공을 toe에 놔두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 헤드가 어차피 우리가 인아웃 스윙을 하게 되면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오게 되니까, 그리고 우리 팔이 길어지게 되니까 toe에 있던 공이 가운데에 맞게 되면서 조금 더 정타를 치기 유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미스샷과도 연관이 있는데요. 우리가 만약에 실수를 해서 미스를 했을 때 이 공이 힐 쪽에 맞는 게 더 나을까요? toe 쪽에 더 맞는 게 나을까요? 둘 다 싫겠지만 toe 쪽에 맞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구질이 뭐죠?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슬라이스 구질이 되게 싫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슬라이스를 되게 싫어하는데 사실 이 힐 쪽에 맞게 되면은 이제 기어 이펙트라는 효과 때문에 슬라이스 스핀이 걸려요. 반대로 이 toe 쪽에 맞게 되면은 기어 이펙트라는 효과 때문에 훅 스핀이 걸립니다. 게다가 우리가 공을 맞았을 때 실질적으로 헤드 스피드가, 공이 어디 맞아야 헤드 스피드가 가장 빠르게 측정이 되냐면 가운데일 것 같죠? 전혀 아닙니다. 가운데가 아니라 오히려 이 위쪽에, 요쪽에 맞아야 헤드 스피드가 가장 빠른 걸로 측정이 됩니다.
공이 힐에 맞게 되면 클럽의 무게중심에서 벗어난 타격 때문에 헤드를 뒤틀리게 만듭니다. 이때 발생한 에너지가 헤드를 회전시키는데 낭비가 되어 볼 스피드가 확 줄어듭니다. 반대로 toe에 맞게 되면 클럽 헤드가 자연스럽게 더 많이 회전되게 되면서 공에 더 많은 에너지가 전달됩니다. 또한 백스핀 양이 적어지면서 더 많은 거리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어 이펙트 효과 때문에 차라리 이 toe에 맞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toe에 좀 두는 그런 어드레스를 하시게 되면은 조금 더 정타를 치기 좋아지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어드레스 때 이러한 경우가 많은데 이 어드레스 간격을 얼만큼 서야 될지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어드레스 때 보통은 이제 주먹 하나 반 정도 또는 주먹 하나 정도 이 공간을 남겨두고 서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사람마다 추상적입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주먹이 큰 사람이에요. 주먹이 큰데 주먹 하나나 하나 반, 또는 내가 키가 큰 사람이에요. 또는 내가 팔이 긴 사람이에요. 근데 주먹은 또 작아요. 그 사람한테 주먹 하나 반. 어, 이게 사람마다 편차가 당연히 크겠죠. 큰데 게다가 기준도 애매모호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이 간격을 체크할 때는 오른팔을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이 오른팔을 어떻게 활용하는 거냐면 약간 이 오른팔을 이 삼두근 쪽 있죠. 얘를 쭉 늘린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 삼두근을 쭉 늘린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어드레스 때 보통 편안하게 어드레스 힘 빼려고 이렇게 어드레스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렇게 드라이버도 이런 분들 제가 봤어요. 이렇게 왼팔도 굽어져 있고 오른팔도 굽어져 있고 마치 무슨 퍼터 치는 것처럼 너무 편안하게 어드레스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문제점은 팔이 안 모여져 있으면 다운스윙 때도 힘쓰는 게 잘 안 됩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계속 요즘에 거듭 이야기하지만 팔은 항상 모여서 몸과 함께 같이 다녀야 돼요. 근데 대부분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이거를 모르고 그냥 너무 편안하게 이렇게 서시는 경우가 있어요. 문제는 이렇게 되면은 다운스윙 때 만약에 내가 이걸 인지하고 팔을 모아서 내려오면 상관없겠죠. 근데 대부분 분들은 다운스윙 때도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오면은 우리가 힘을 쓸 수가 없겠죠. 이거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드레스 때부터 약간 다운스윙 때 힘을 잘 쓰기 위해서, 그리고 정타를 잘 맞추기 위해서, 이 간격을 구별을 하기 위해서는 오른팔을 쭉 늘려주는 느낌으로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팔이 모아지게 되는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좀 모아지는 느낌이 있어야 되고, 이때 약간 겨드랑이 쪽, 이쪽 겨드랑이 쪽에 약간 힘, 약간 압력이 들어오는데 이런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느낌이 들어오면은 어드레스를 잘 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야 이 백스윙 때 이 팔이 내 명치 앞에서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압력이 없게 되면은 흐느적 흐느적하고 팔이랑 몸이랑 따로 올라갈 수 있게 돼요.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는 이 겨드랑이랑 또 이 광배 쪽에 어느 정도의 힘이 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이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올려줘야 팔이 내 몸 앞에 있는 이러한 백스윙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두 가지, 어드레스 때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 우리가 정타를 맞추기 유리한 거, 어, 이게 꼭 옳다는 게 아니에요. 정타를 맞추기 유리한 위치는 가운데 쪽이 아니라 이쪽이다. 토 쪽. 그리고 사실 toe 쪽에 맞는 게 힐 쪽에 맞는 것보다 훨씬 더 좋다. 그리고 우리가 어드레스를 할 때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 이 간격을 맞춰줘야 정타를 맞추기가 유리하기 때문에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 오른팔 삼두근을 쭉 늘려서 간격을 이렇게 맞춰주시면 된다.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오른팔 삼두근만 쭉 늘려도 하나나 하나 반 정도의 간격이 나오게 돼요. 왜냐하면은 팔이 늘어날 수 있는 위치가 정해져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팔이 쑥 하고 모여지는 느낌, 양쪽 겨드랑이에 압력이 생기는 느낌을 얻으면서 어드레스를 해주시면은 조금 더 정타를 치기 쉬워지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백스윙 방법인데요. 백스윙은 조금 간략하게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지난번 영상에서 했던 내용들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이에요. 자세한 내용은 그 영상들을 좀 참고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 자, 백스윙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똑같아요. 양팔이 벌려지면 안 됩니다. 자, 대부분 분들이 저한테 이제 레슨을 받으러 오잖아요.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내가 백스윙 때 힘을 빼라고 이제 이야기를 듣게 되잖아요. 보통 이제 프로님들한테 어, 회원님 힘을 좀 백스윙 때 빼셔야 돼요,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분들이 편안하게 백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백스윙을 하세요. 특히나 이제 다운스윙 때 더 가가는 게, 예를 들어 이렇게 모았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다시 벌리면서 내려오거든요. 이거 진짜 최악입니다. 이렇게 치면은 날거리도 안 나게 돼요. 왜냐하면은 무조건 팔이 모아서 같이 같이 다녀야 힘을 눌러서 잘 모아서 쓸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팔은 따로 다니게 되는 순간 이 공의 히팅이 제대로 안 될 가능성이 제일 크게 되고, 그리고 두 번째, 방향도 잃을 가능성이 크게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팔은 같이 모아주는 느낌으로 다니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야기한 이 삼두근을 펼쳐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줬잖아요. 이렇게 쭉 모아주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줬으면, 그러면 이 모은 이 팔을 펼친 느낌을 이용해서 그대로 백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그대로 이 펼쳐진 느낌을 이용해서 백스윙을 해주세요. 자, 이런 느낌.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탑에 딱 올라가게 되면은 이 팔을 펼치려고 하니까 왼팔도 조금 모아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죠. 아니, 팔을 너무 이렇게 펼치게 되면은 오른팔이 이제 올라가다가 접혀져야 되는데 펼치면은 못 접지 않냐. 그런 분들은 이 펼칠 때 삼 두를 쓰신 게 아니라요, 이 두를 펼친 겁니다. 여기를 펼친 거예요. 여기를 자꾸 펼치려고 그러면 당연히 팔이 안 굽혀지겠죠. 여기에 힘이 들어가니까. 여기가 아니라 여기 뒤쪽을 펼치려고 하셔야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굽혀지게 됩니다. 이 두에는 힘을 자꾸 빼주세요. 빼서 삼 두를 펼치려고 그러면 얘로 약간 받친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오른팔 삼두근으로 왼팔을 받쳐준다. 그리고 오른팔 삼두근이 쭉 펴져 있다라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이러면은 잘하신 거예요. 이렇게 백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백스윙 때 팔이 모아질 수가 있고 다운스윙 때도 힘을 쓰기가 굉장히 쉬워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운스윙 방법인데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어드레스 잘 잡아놓고 백스윙 잘 들어줬어요. 문제는 근데 다운스윙이 망해버리면 어차피 그 스윙 잘 하나 마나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까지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요. 일단 우리가 다운스윙 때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 뭐냐면 제가 아까 말했던 이렇게 벌려져요. 이게 벌려지는 이런 습성이 있는데 이게 여러 가지 패턴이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걸 듣고 한번 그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오른손이 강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오른손으로 때리려는 느낌 때문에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먹으로 이렇게 치는 이 감각을 생각을 하시나 봐요. 근데 <laughs> 이렇게 되면은 아까 말했지만 팔이 벌려지기 때문에 자, 엎어칠 수밖에 없게 되고 그리고 힘을 모아서 못 치게 됩니다. 이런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왼팔이 강한 분들도 있습니다. 왼팔이 강한 분들은 왼팔이 벌어져요. 왼팔로 치려기 때문에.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 이분들은 대부분 치킨윙이에요. 이렇게 당기면서 왼팔로 당기면서 치기, 치기 때문에 치킨윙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패턴이 있는데, 자, 두 가지 패턴 다 똑같습니다. 왼팔이 강하든 오른팔이 강하든 일단 모아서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아, 왼팔이 강한 것 같다 그러면 약간 오른팔로 내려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반대로 내가 아, 오른팔이 강한 것 같은데 하면은 반대로 왼팔로 내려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런 식으로 나한테 맞는 적용 방법을 적용을 하셔야 되고, 무조건 일단 백스윙 때 이렇게 모였잖아요. 그러면 다운스윙 때도 모아서 내려주셔야 됩니다. 이 내리는 위치도 좀 중요한데, 보통 이제 내리게 될 때 어디로 내리느냐 이런 말들 많이 하시잖아요. 어디로 내리면 좀 좋을까요?
자, 첫 번째, 공 쪽으로 바로, 아니면은 주머니 쪽으로. 자, 주머니 쪽, 우리가 원하는 인아웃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이 주머니 쪽으로 내려주는 게 되게 좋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지난번 영상들에서 수직낙하 레슨에 대한 영상에서 이렇게 설명을 했었는데요. 실제로 이게 있는 드릴 방법이에요. 어, 브라이슨 디셈보도 똑같이 약간 수직낙하를 위해서라면 이 주머니 쪽으로 좀 손을 내려주는 느낌으로 하라고 본인 유튜브에다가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내가 인아웃 스윙을 하기 위해서라면 약간 좀 이 손을 이 안쪽, 주머니 쪽으로 내려주는 느낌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오른손이 아마 강하신 분들은 주머니 쪽으로 내리려고 해도 이렇게 내려올 거거든요. 이러면 안 되겠죠, 당연히. 이 느낌이 아니라 조금 왼손으로 내려보려고 해보세요. 이 왼팔이 내 이 가슴 쪽이 붙어서 쭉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 반대로 그러면 왼손이 강한 분들은 이렇게 내려오려고 그러겠죠. 그러면 그분들은 이제 오른손을 안쪽으로, 오른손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내리는 느낌. 이런 패턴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다운스윙 때 어, 내가 모양을 그리려는 느낌이 아니라 힘쓰는 패턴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대부분 분들이 힘을 어떻게 잘 쓸지 모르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 스윙이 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힘쓰는 패턴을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가 힘쓰는 패턴을 알았다면 던지는 타이밍도 좀 중요합니다. 내가 이 헤드, 릴리즈가 되는 타이밍에 따라서 정타 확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대부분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정타가 못 맞는 이유는 타이밍이 안 맞아서예요. 내가 어느 순간에 어떻게 풀어줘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타이밍이 안 맞아서 정타가 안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의 패턴은 약간 이런 거예요. 보통 요즘의 분들은 몸을 써야 된다라는 걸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몸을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씁니다. 자, 몸을 이렇게 써요. 정말 저한테 레슨 받으러 오는 분들 중에 열 명 중 여섯, 일곱 명은 이렇게 치고 계세요. 진짜로 심각할 정도로 요즘에 이러한 스윙들이 많습니다. 몸을 잘 써야 되는 건 맞죠. 근데 문제는 팔도 다 같이 잘 내려와야 되는 겁니다. 팔도 타이밍을 맞춰줘야 돼요. 우리가 이제 스윙을 할 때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우리 몸이 가서 공을 이렇게 몸이 배치기 하면서 공 치는 게 아니에요. 그쵸? 우리 손이 가서 이렇게 공을 치는 게 아니에요. 공을 실질적으로 치는 건요, 이 헤드예요, 헤드. 헤드가 내려오는 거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 몸만 냅다 이렇게 돌린다 그래서 공이 맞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기다릴 수 있는 감속 타이밍이 좀 필요한데 그거를 연습하기 위해서는 이 임팩트 백을 치시면은 가장 좋아요. 그래서 약간 이 임팩트 백을 칠 때 느낌을 좀 어떻게 하냐면 다운스윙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내려올 때 자, 이렇게 해서 스퀘어로 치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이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건, 자, 몸을 쓰는 패턴이 강한 분들은 이렇게 몸을 자꾸 돌리려고 그럴 거예요. 돌리는 느낌이 아니라 몸을 최대한 멈춘 느낌으로, 감속을 해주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이 임팩트 백을 쳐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임팩트 백을 치는 연습을 해보다 보면 느낌상 이제 손목을 어디서 풀어야 될지 그 느낌이 오게 되는데, 대부분 제가 이제 물어보면 여기라고 다들 설명하세요. 맞습니다. 여기서 조금 풀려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릴리즈가 여기서부터 자연스럽게 헤드가 뒤에서부터 나오는 느낌이 돼줘야 자연스럽게 스퀘어로 맞을 수가 있고, 임팩트 때 우리 팔이 쭉 펴지면서 공의 힘을 제대로 전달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연습을 하실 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건, 임팩트 백을 친다 그래서 세게 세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빵 하고 막 세게 세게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세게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세게 하지 마시고 약간 천천히 연습해 주세요. 어떤 느낌으로 천천히 연습하냐면, 자, 백스윙 top 올렸다가 천천히 이렇게 이 속도로 해주셔야 됩니다. 획 하고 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 타격을 하기 위한 연습이 아니라 내 타이밍에 대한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느낌상 여기서 풀어주는 느낌으로 탁, 이런 느낌으로. 자, 이렇게 타이밍에 대한 연습을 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정타 치는 거 문제가 될 게 아니고 정타가 맞게 되면서 비거리까지 크게 늘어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드라이버 정타 치는 방법에 대해서 어드레스 때부터 다운스윙 때까지 어, 자세한 내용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내용대로 이렇게 연습하신다면은 자연스럽게 정타가 나오게 될 거고요. 어, 비거리 또한 크게 늘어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일 이렇게 해도 안 된다 하시면은 분명 이상하게 뭔가 백스윙을 하시거나 다운스윙을 하시거나 뭔가 어드레스를 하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해도 안 된다면은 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를 한번 찾아오시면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고민 마시고 한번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버튼까지 꾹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레슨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